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수빅에 지금 와 있고요. 오늘 이제 구독자분 한 분이 마침 여기 블루 씨사이드 리조트를 운영을 하고 계신데요. 그래서 응원차 지금 와 있고요. 다음 주에 다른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호핑 투어를 한번 나가볼 겁니다. 나가기 전에 지금 여기 이제 1차 답사를 왔고요. 이렇습니다. 분위기는 이렇게 주차 대수 8대를 댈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오피스고요. 오피스고 이제 다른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샤워장, 이렇게 이제 샤워장도 있고요. 이런 식의 샤워장입니다. 샤워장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에는 이렇게 식당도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식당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저 앞에가 이제 호핑 투어 하기 전에 여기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여기서 이제 대기했다가 호핑 투어를 가게 되는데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입니다. 저 앞에 이제 배를 타고 갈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이제 자체 벙커부터 해서 야트까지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데보다 이제 클락 윤이사를 통해서 오시는 분들한테는 여행사 가격을 드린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부분은 다음 주에 제가 직접 다른 고객분들하고 경험해보고 가격이나 이런 걸 올리겠습니다. 네, 이렇습니다. 블루 씨사이드 리조트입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